브로맨스의 절대강자 이정재, 정우성의 시작은 어땠을까요? 한 위스키 브랜드의 세계 최초 모델로 발탁된 정우성과 이정재.
그 첫 모델을 어, 저 혼자 했으면 되게 뜻깊고 더 좋았겠지만 <laughs> 이렇게 우리 이제 오랜 친구인 저희 둘을 함께 해서 그 그게 더 의미가 남달랐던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
연예계 대표 절친인 두 사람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그림이 되는데요. 걸어 다니는 화보란 이정재와 정우성을 두고 하는 말인 듯하죠. 이런 두 사람이 친구라니 그 우정에 감사할 따름인데요.
아, 진짜 우리는 가까워졌구나 할 만한 일이 있으셨나요?
왜 이렇게 한참 생각하게 되죠? <laughs>
아무 말 없을 때 익숙해졌어요. 그 처음에 이제 서로 말수가 없어 없다 보니까 네네.
두 분 다요? 네.
그래서 태양은 없다라는 영화를 촬영 같이 하게 되면서 둘이 만났는데 둘이 이제 너무 좋은 거죠.
네.
위스키 한 병을 시켜놓고서 한 두 시간 정도 마셨던 것 같아요.
네.
또 두 시간 동안 한 각자 한 세 마디씩 했을까 싶을 정도로
진짜요?
<laughs> 거의 말이 없었어요, 진짜 두 시간 동안. 근데 그게 되게 편했어요, 그냥.
어, 어.
술잔을 기울이며 친구가 된 정우성과 이정재는 어느새 술버릇마저 닮게 됐는데요.
나중에 이제 친해지면서 이렇게 술자리의 흥을 즐기는 방식이 비슷하더라고요.
어, 어떡해요?
갑자기 이제 춤을 춘다든지. <laughs>
연예계 동료이자 사업 파트너, 그리고 세상 다시 없을 친구로 함께하는 이정재와 정우성. 두 사람의 진한 우정을 응원합니다.